지금 이 시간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기념 감사 예배를 가지고 또 우리 설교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제목은 그 별을 보고 기뻐 크게 기뻐하더라 입니다. 부제목으로 제가 예수가 메시아임을 드러내는 열 명의 증인들이라는 제목을 적어봤습니다. 음, 실은 열 명 이상 나오는데 열 명의 그룹들입니다. 어, 첫 번째 그룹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목자들이 그분의 탄생을 함께 기뻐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일을 보통 십이월 이십오일로 그렇게 지내고 있고요. 또 전통교회와 로마 카톨릭 모든 교회에서 이십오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오일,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닌지는 대부분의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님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렇다면 다른 날은 언제일까? 이렇게 성경의 근거들과 또 여러 증인들을 통해서 한번 또 이렇게 추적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목자들입니다. 왜냐하면 목자라고 하는 역할은 양을 쳐서 돌봐주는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도 보니까 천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가지러 왔노라. 그러면서 천사들에게, 천사들이 이제 목자들과 함께 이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목자는 보통 양을 치기 때문에 양들이 풀을 먹을 수 있는 겨울은 안 됩니다. 그렇다면 어, 봄, 봄, 여름, 가을이겠죠. 그리고 보통 초봄이나 늦가을은 아니라면 어, 봄에서 가을, 봄에서 가을 정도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사진에서는 렘브란트의 이제 아기 예수께 경배하는 목자들이란 아주 유명한 사진이 있습니다. 목자들은 봄에 이렇게 봄에서 가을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스라엘의 겨울을 또 보면요, 한번 눌러보시면 어, 이스라엘은 겨울에 눈이 옵니다. 그러니까 겨울에는 양들이 이제 바깥 나가, 바깥에 나가서 먹을 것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을만 돼도 바깥에 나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눌러주시면, 그래서 봄에서 가을. 두 번째 그룹은 아우구스투스의 칙령, 그리고 또 시리아 총독 구레뇨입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우리가 이제 역사 책에도 많이 나오고요. 어, 당시 로마의 황제였죠. 옥타비아누스라고 하는 황제를 어, 존엄한 자 아우구스토라고 하는 이름으로 어, 되어 있고요. 이 사람이 인구조사, 조세를 받기 위해서 호적을 등록하러 비씨 팔 년에 이제 인구조사를 어, 명을 내립니다. 그것을 맡아서 했던 사람이 또 시리아 총독 구레뇨라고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조세 등록은 구레뇨가 시, 시리아 총독이었을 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연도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죠. 비씨 팔 년 이후, 그리고 또 어, 헤롯이 나중에 이제 죽게 되는데 비씨 사 년 그 사이일 가능성이 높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 그림은 피터 브리겔이라고 하는 또 화가의 베들레헴 인구조사 천육백칠 년도 또 성화입니다. 그리고 또 위에 보면 아우구스토스 황제가 주조한 또 은화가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인물들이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돼서 우리가 어느 정도 시기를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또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다음 장 눌러주시면, 그래서 어, 그 다시 위로 눌러주시면 절기 중 하나일 가능성이 높은 게, 왜냐하면 보통 인구조사를 하려면 다 모여야 되거든요. 일일이 차, 다 찾아다니기 힘드니까 일부러 동원해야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일 년에 세 번 자발적으로 동원을 해요. 언제일까요? 유월절, 그리고 장막절, 마지막으로 그렇죠, 오순절. 여기 다 나와 있죠. 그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유월절일 가능성도 있지만 유월절은 초봄이어서 아마도 아까 목사 이야기할 때 유월절은 아마도 힘들 거다. 오순절이랑 장막절이 조금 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절기에 맞춰서 유대인들의 호적 등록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문헌들도 있고요. 어쨌든 뭐 이런 가능성을 우리가 좀 또 생각을 해보고요. 세 번째 인물을 우리가 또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 인물은 어 바로 터툴리안과 요세푸스, 또 사투르니네스라고 하는 당시 인구조사를 때 총독, 아까 총독 구레뇨가 총독이었는데 이 사람은 실질적인 총독이고요. 구레뇨는 어, 부총독이라고 이제 역사 기록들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거 잘못 오해하고 있지 않냐, 구레뇨가 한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사투르니너스 맨 오른쪽 세 번째 있는 사람이 총독일 때 한 건데 뭔가 오해하고 있다 하지만 이제 여러 터툴리안의 이제 Against Marcion, 그리고 또 어, 하워드 마셸이라고 하는 사람의 글들에 보면 당시에 비문들을 봤을 때 구레뇨가 이제 두 총독일 때 두 번 인구조사에 참여했다라고 해서 구레뇨에 대해서 성경이 잘못된 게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터툴리안 기록에 보면 터툴리안이 어, 세터니너스 총독이 있을 때 예수님이 태어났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까 이제 언급했던 어, 참고 문헌에 있고요. 그리고 또 요세푸스가 악티움 해전에서 이긴 뒤에 삼십칠 년 됐을 때 구레네의 조세 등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때는 에이디 육 년입니다. 에이디 육 년. 그렇다면 아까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 이야기했던 비씨 팔 년에서 육 년 사이 두 번이 있었다는 것을 이제 또 다른 문헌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씨 팔 년하고 육 년 사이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 다음 장 이제 네 번째 인물을 또 살펴볼 텐데요. 네 번째 인물은 누구냐면 클레멘트의 기록입니다. 클레멘트는 어, 우리가 초대 교부로 이렇게 잘 알려져 있고요. 그 사람이 쓴 책 중에 스트로마타라고 하는 어, 성도들의 어떤 생활 양식, 초대교회 성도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이야기들도 있고 부활절을 지키고 예수님의 생일을 언제 지켰다라는 신기하게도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클레멘트의 문헌을 살펴보니까 저기 나와 있지만 하코멀 이십오 일, 아우구스투스 이십팔 년째 됐을 때 예수님이 탄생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걸 환산 이제 프로그램으로 돌려서 환산하니까 비씨 육 년 오월 십사 일이에요. 양력으로. 그리고 유대력으로는 이월 이십팔 일, 둘째 달 이야르월 이십팔 일. 그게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있을 예루살렘의 날하고 일치합니다. 이야르월 지금은 이십칠 일이에요. 지금은 오후 여섯 시가 되면 유대인들은 날짜가 바뀝니다. 그래서 토요일 오후 여섯 시가 이야르월 이십팔 일인데 우리가 이제 어, 이천이십칠 번째가 바로 여섯 시, 예, 이야르월 이십팔 일, 이 올해입니다. 그래서 이 기록이 맞는다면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이고요. 그 전에 이제 아까 비씨 팔 년에서 이제 육 년 거기 중에 하나가 있을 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기록도 환산해 보면 비씨 육 년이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이 이야르월 이십팔 일 뒤에 일주일, 이제 팔 일이 지났을 때, 팔 일째 됐을 때가 오순절이에요. 시반월 육 일이 이제 오순절이거든요. 그럼 뭔가 좀 아까 연결되지 않나요?
그 인구 조사할 때 절기에 맞춰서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절, 절기에 맞춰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어디서 아기를 낳나요? 베들레헴에서 낳았어요. 근데 기록도 보면 성경 기록에도 나오지만 묵을 여관에 방이 없었다고 돼 있죠. 왜 방이 없었을까요? 그쵸. 지금 절기 또 인구조사에 맞춰서 가니까 묵을 방이 없어요. 꽉꽉 찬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누구의 방을 빌리나요? 말의 방을 빌리죠. 근데 방도 아니죠. 마구간의 그 구유에다가 아기를 딱 놓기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눌, 눌러보실래요? 이렇게 생긴다. 이 구유에 아기를 이렇게 누웠, 누웠더라고. 구유에다가 아기를 눕혔잖아요. 아기를 낳아서. 예수님은 호텔이나 아니면 아주 좋은 최고의 이 청와대나 아니면 백악관 같은 이런 데서 왕으로 태어나야 되는 게 원래 우리의 생각은 그렇잖아요. 근데 사람의 집도 아니고요. 짐승, 그것도 말, 말 구유, 말 밥통에서 태어났습니다. 말의 집에서. 이걸 보면서 예수님은 정말 겸손의 왕이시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찌, 어찌됐든 뭔가 성경 기록이랑 이게 뭔가 연결돼 있고 어, 앞뒤가 맞는 그런 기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이 말에게 신세를 짓지 않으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아기를 타고 가잖아요. 아마 이런 그런 트라우마가 있지 않았나 이런 제가 혼자 이렇게 생각해봤습니다. 음, 쓸데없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인물입니다. 다섯 번째는 헤롯 왕입니다. 아까도 헤롯 왕 때 인구조사 이야기도 나오고 헤롯 왕이 통치하는 중에 예수님의 탄생도 있었고 또 동방박사를 만났을 때 어, 우리 예루살렘의 왕이 태어나지 않았는데 항상 위기의식을 느끼고 두 살 아래를 다 죽였잖아요. 비씨 사 년에 헤롯이 죽었다면 그 전에 한 두 살까지 다 죽였다는 것은 비씨 육 년까지 이렇게 아우르고 있는 면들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비씨 육 년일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어, 헤롯 왕이 죽었던 기록에 그, 그 월식 현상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장에 제가 헤롯 왕의 월식을 그 다음 장에 이제 좀 크게 했습니다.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월식은 달이 가려지는 거예요. 달의 빛이 어두워지는 겁니다. 한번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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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아니 아니 아니. 네, 그거. 네, 맞습니다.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네.
드디어 맞췄습니다.
여기 처음부터 해야 되지 않나?
어, 기다리시면 됩니다. 지금 가고, 네, 가고 있다. 보시면 이제 제가 스타트를 눌러서 녹화를 한 거거든요. 제가 보시면 이제 이게 태양인데 태양이 달을 가리면서 달이 점점 어두워지는 거예요. 지금 붉은색으로 바뀌고 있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비씨 사 년 삼월 March 십삼 일 줄리안력이고요. 그레고리안력은 삼월 십일 일. 그래서 완전히 어두워지게 된 게 새벽 두 시 삼십칠 분에 이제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이런 기록들이 있기 때문에 연도를 우리가 역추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날짜까지도 달력 프로그램으로. 어쨌든 헤롯왕 죽기 전에 태어났기 때문에 아까 클레멘트가 이야기했던 비씨 육 년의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집니다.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면 그 다음에는 케플러입니다. 케플러. 케플러는 우리 고등학교 때 많이 들었던 이름 아닌가요? 케플러. 그렇죠? 케플러의 그 이제 삼법칙, 세계의 법칙, 타원 궤도의 법칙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타원형으로 이렇게 타원으로 돈다. 그리고 면적, 속도, 합법칙 뭐 해서 이런 여러 가지 방언 같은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케플러가요, 이제 천육백 년대, 천오백구십칠 년 그리고 천육백 년대 초반에 그 미스테리어스, 천오백구십칠 년 Mysterium Cosmographicum이라고 하는 신비한 우주라는 책을 이제 썼는데 거기에 목성과 토성에 대한 연구를 했어요. 근데 보니까 이십 년마다 이제 한 번씩 만나거든요. 왜냐면 공전주기가 하나는 삼십 년이고 하나는 십 년이니까 얘네들이 돌다가 한 이십 년 정도 됐을 때마다 만나요. 근데 이게 이제 케플러가 정리한 건데, 근데 이십 년마다 만나지만 팔백오십사 년마다는 만나는 게 이상하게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만났다를 세 번을 반복하는 일이 있는 걸 발견합니다. 그걸 이제 목성과 토성의 대상합이라고 해서 세 번 만난다 해서 이렇게 춤추는 걸 보고 케플러가 이제 또 책을 썼어요. 성서란 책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혹시 목성과 토성의 움직임이 아닐까. 왜냐면 목성이라는 뜻이 뭘, 뭔가요? 목성의 이름. 왕이라는 뜻이죠. 주피터, 제우스. 그리고 토성은 Saturn. Saturn이 뭐예요? Saturday 할 때 Saturn, 토, 땅. 이 땅의 왕이 태어날 징조라는 거죠. 아마도 김영현 박사님의 강의를 다 들어서 그런지 다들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것에 대해서 이제 이게 어쩌면 베들레헴의 별, 동방박사가 연구해서 따라간 별이 아닐까. 그러니까 팔백오십사 년마다 만나는데 비씨 칠 년 오월, 구월, 십이월 달에 세 번 만나는 거를 이제 확인해요. 그걸 확인하고 아마도 비씨 육 년에 이제 아, 메시아가 태어나겠구나 하고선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하죠. 동방박사들이 세 명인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명이 이동을 합니다. 선물을 가지고. 그 이야기를 케플러가 이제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이 케플러의 이야기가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아마도 별을 보고 또 베들레헴에 갔다는 걸 보면 움직이는 별일 거다, 혜성 같은 거다, 아니면 초신성일 거다. 많은 학자들이 이제 이야기했지만, 근데 이제 저희가 연구한 거에 의하면 그걸 봤다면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별이잖아요. 연구한 동방박사만 알고 갔다면 하루 이틀 보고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수십 년 연구한 기록을 가지고 아마 갔을 가능성이 있다면 목성과 토성 플러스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음, 금성, 금성까지 이제 일렬로 배열이 되거든요. 제가 이제 프로그램을 이렇게 보니까 Saturn, Moon, Jupiter, Venus. 그러니까 비너스는 또 무슨 뜻이에요? 처녀, 여자, 사랑이, 사랑스러운, 이제 사랑의 비너스 할 때 그 여자잖아요. 처녀. 여자로부터 이 땅에 왕이 태어난다. 이, 이 배열이 베들레헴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땅. 아마도 그것을 보고 처음엔 예루살렘이겠지 갔다가 다시 이제 그것을 확인했을 때 그곳으로 비슷한 곳으로 이제 이동하게 되고, 이 내용들이 이제 어, 동방 박사들이 연구했던 내용을 정리한 유진 박사님, 유진 폴스티 선생님의 Science and God in Balance라는 책에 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 아마도 이제 가지 않았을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씨 육 년 봄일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칠 년도에 대상합이 있었으니까. 그 다음 여덟 번째, 어, 방금 그거는 한번 눌러주시면 이제 목성과 토성이 계속 만났다 떨어졌다 만났다는 걸 제가 녹화를 하는 거거든요. Saturn하고 Jupiter가 만났죠. 비씨 칠 년 오월 달에 만났다 떨어집니다. 떨어졌다가 다시 팔월, 구월부터 또 다시 만나죠. 저기 넘어가는데 저건 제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밤에 봐야 되는데 낮으로 가버려서 낮에는 또 다시 다른 지역에서 찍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제 그리고 십이월 달에 또 다시 만납니다. 그래서 세 번 이렇게 만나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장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증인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왜 이스라엘일 것 같아요?
이스라엘이, 그렇죠, 예루살렘을 회복한 날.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을 회복한 날이 혹시 언제인지 아시나요? 한번 또 눌러주시면, 또 한번 눌러주시면 육 일 전쟁 때 천구백육십칠 년 어, 이제 유월 칠일에 이 서쪽 예루살렘을 회복하거든요. 그날이 바로 이야르월 이십팔일이고 이스라엘은 지금 한참 축제를 지금 막 기대하고 있어요. 왜냐면 예루살렘의 날이잖아요. 아랍으로부터 예루살렘을 회복한 날이 바로 이야르월 이십팔일이에요. 신기하게 예수님 생일하고 우리가 예수님 생일이라고 지금까지 기록들에서 봤던 날하고 우연의 일치인지 너무나 딱 맞아떨어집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는 이스라엘이 독립했던 날이 오월 십사일 벤구리온이 선포한 날이잖아요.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을 다시 이렇게 회복한 날. 그날이 오월 십사일 용 하츠마우트라고 이렇게 이야르월 오일, 음력은 이야르월 오일이지만 양력은 오월 십사일이에요. 이스라엘의 독립기념일은 예수님의 양력 생일하고 일치하고요. 예루살렘이 회복한 날은 음력으로 예수님 생일하고 일치해요. 음력 생일은 예루살렘의 날, 양력 생일은 독립기념일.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결정적인 예수님의 탄생의 증인이 아닐까. 그렇죠? 하지만 지금 이스라엘은 독립기념일에도 너무나 이렇게 기뻐하고 예루살렘의 날도 기뻐하는데 예수님만 빼고 기뻐하죠. 예수님은 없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그 다음 이제 아홉 번째 인물입니다. <clears throat> 아홉 번째는 유진 폴스티입니다. 이분이 연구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것들을 또 저희가 이제 연구해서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있는데 또 성경과학 연구소, 또 일오삼 쉼터교회의 가장 중요한 또 교육의 또 한 파트이기도 하고 이분이 한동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이제 가르치러 학생들을 가르치러 왔을 때 이런 이야기들을 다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천 번째 생일이 구십오 년이었어요. 그래서 장미 이천 송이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갖고 또 한동대 학생들이 많이 모금해주고 또 이곳에서 만났을 때 한국인들을 많이 도와줬다고 합니다. 한국과 인연이 육이오 때 참전 때도 인연이 있었지만 또 한동대 또 이때 이천 번째 생일, 그리고 또 한동대에서는 여기 누가 강의를 하고 있죠. 김명현 박사님이 거기 한동대 교수로 있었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이랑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세미나도 하고 또 예배도 우리처럼 이렇게 감사 예배도 이천 번째 감사 예배도 드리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근데 이천이십일 일곱 번째 이렇게 감사 예배를 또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네, 또 있습니다. 이천스물로 열 번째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는 일오삼 쉴터교회입니다. 열 번째 증인은 마지막. 어, 다 함께 성경 말씀 읽을까요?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는 이 일들에 대하여 그분의 증인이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또 부활하는 것들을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는데 그분이 정말 구원자다. 이 일에 우리가 증인이다라는 대목인데 실은 또 우리 이 자리에 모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또 경험하고 증인된 자들이 또 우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그분의 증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일오삼 쉴터교회 열심히 또 바자회 준비도 하고 또 예배도 같이 참석하고 또 이렇게 이 자리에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이요, 저는 가장 귀한 또 소중한 하나님의 또 백성이자 걸작품이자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로 이 땅에 이천이십칠 번째 전에 오셨던 정말 겸손의 왕으로 섬기러 오신 왕의 증인된 자들이 바로 우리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그리고 또 확신하고 저의 인생을 이것을 위해서 이걸 연구하고 또 이 교회를 통해서 지역사회도 돕고 그리고 또 타인시도와 함께 구제도 하고 또 선교사님 같이 이렇게 귀한 일을 하시는 분을 또 계속 끝까지 협력하고 또 교육을 통해서 또 많은 분들에게 또 같이 내용들을 나누고 또 전도도 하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김 박사님이랑 계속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의 사역도 일오삼 쉴터 교회가 네, 눌러주시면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되지 않을까.